이게 너무나 커요, 규모가. 저희 아파트, 저기 뒤에 있는 아파트보다 더 높아요.
유통의 기능에 해당되는 건축물 용도만 있다 보니 오류사항이었던 거죠. 이제 저희가 작년에 변경 결정을 한 겁니다.
경기 화성시 동탄 이신도시 아파트 밀집지역 맞은편에 위치한 약 9만 제곱미터 초대형 부지 2만 7천 평에 달하는데요. 동탄 이신도시 4개 유통부지 중 가장 큰 땅입니다. 지역 주민들은 대형마트나 쇼핑몰이 들어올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지만 10년 넘게 개발하지 못하고 방치됐습니다. 그런데 최근 이 땅에 아파트 30층 높이의 초대형 물류창고가 들어온다는 소식이 전해져 지역 주민을 중심으로 반발이 커지고 있습니다. 해당 부지와 250m 떨어진 한 아파트 출입구에는 물류창고 개발 계획을 철회하라는 현수막이 걸렸습니다. 이 땅은 동탄 이신도시 지구단위계획 조성 당시부터 유통 3부지로 지정됐던 곳입니다. 총 면적 89,272제곱미터로 하나로마트가 들어선 유통 1부지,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있는 유통 4부지, CGV 등 복합몰이 들어선 유통 2부지까지 세 부지를 합친 것보다 넓습니다. 쇼핑몰이나 대형마트, 전시관 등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곳이지만 규모가 워낙 커서 10년 넘게 개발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2023년 1월 땅 소유권이 A주식회사로 넘어갔습니다. A기업은 용적률 300% 이하, 건폐율 60% 이하 조건에 맞춰서 물류창고를 짓는다는 계획을 올해 7월 말 화성시에 제출했는데요. 현재 건축 설계를 위한 지반조사를 진행 중입니다. 계획대로 추진한다면 동탄 물류창고는 국내 최대 규모가 될 전망입니다. 화성시 공고문에 따르면 건물 연면적만 약 63만 제곱미터인데요. 국내 최대 규모로 알려진 쿠팡 대구 첨단 물류센터 연면적의 2배에 달합니다. 물류센터 높이는 아파트 30층 수준인 90m로 전해집니다. 인근 아파트 주민들은 조망권 피해는 물론 교통대란과 불법 주정차로 인한 도로 기능 상실, 소음과 분진 피해 등을 우려합니다.
규모가 워낙에 큽니다. 이게 너무나 커요, 규모가. 저희 아파트, 저기 뒤에 있는 아파트보다 더 높아요. 그리고 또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인근 일대 교통이에요. 이 도로가 아침만 되면은, 출퇴근 시간만 되면은 많이 혼잡해집니다. 물류센터 주변을 보면은 대형 트럭이나 아니면 트레일러 같은 불법 주차로 인해서 주변 교통이 상당히 마비가 되는 그런 현상이 있습니다. 아무리 사업 시행사가 법적으로 문제가 없고 또 시의 가이드라인을 따랐다고 해서 주민들은 피해를 보기 때문입니다. 전면 백지화가 되어야 되고요.
동탄 내 다른 유통부지처럼 대형 쇼핑몰을 기대했던 인근 아파트 주민들은 그야말로 청천벽력 같은 소식에 강력히 반발하고 있습니다. 물류센터 개발을 반대하는 비상대책위원회 측은 2023년 화성시가 동탄 이신도시 지구단위 계획 일부 내용을 바꿔서 유통 3부지에 물류창고가 들어올 수 있게 된 점을 문제 삼았습니다. 당초 유통 3부지에는 농수산물 도매시장이나 대규모 점포, 교육연구시설 중 교육원, 전시장 외에는 허용이 불가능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지구단위계획 변경안에 따르면 창고와 물류터미널을 허용한다는 내용으로 바뀌었습니다. 비대위 측은 유통기능만 허용했던 지구단위계획 조건을 화성시가 하역과 저장 기능까지 추가하면서 물류창고가 지어질 여건을 조성했다고 주장합니다. 이에 물류센터 계획을 전면 철회해야 한다는 겁니다.
유통 3부지의 해당하는 범위에 물류센터는 없었습니다. 용적률 같은 것도 조금 더 어떻게 보면은 사업 시행자한테 좀 유리하게 그런 식으로 좀 책정이 된 부분이 있어요.
반면 화성시는 이 같은 주민들의 불만을 인지하고 있지만 A주식회사의 물류창고를 짓기 위한 도시계획시설 조성계획안을 반려할 수는 없다는 입장입니다. 정해진 건폐율과 용적률에 따라서 물류센터가 들어선다는 건데요. 화성시는 동탄 이신도시 지구단위 계획 일부를 변경한 게 맞지만 잘못된 부분을 바로잡는 조치였다고 설명했습니다. 계획 단계부터 유통부지였던 만큼 해당 부지가 유통과 하역, 저장 기능을 할 수 있는 곳으로 설계됐어야 하지만 과거 지구단위 계획 수립 과정에서 하역과 저장 기능이 누락됐었다는 겁니다. 중대한 용도 변경 사항이 담당자 과실로 인한 오류였다는 해명도 의혹을 더 부추기고 있습니다.
도시계획시설 유통 업무 설비를 하려면 유통, 하역, 저장 이 세 가지 기능을 하는 그 시설들이 있었어야 되는 건데 그게 지구단위 계획상 위반이 됐던 거죠. 지구단위 계획상 건축물 허용 용도에 그런 게 명확하게 보장이 된 게 아니라 유통의 기능에 해당되는 건축물 용도만 있다 보니 오류사항이었던 거죠. 이제 저희가 작년에 변경 결정을 한 겁니다.
땅이 민간기업 소유로 넘어간 상황에서 적법한 테두리 안에서 인허가를 신청한다면 지자체는 이를 반려하기 어렵습니다. 이에 주민들은 시청이나 시의원을 상대로 단체 민원을 접수하면서 관련 인허가 계획을 철회할 때까지 시위에 나서는 등 강경 대응한다고 밝혔는데요. 땅을 둘러싸고 물류창고를 지으려는 기업과 주민들 간 갈등이 심화할 전망입니다.